지금부터 1분 30초 만에 역대급이라는 아디다스의 프레데터 신상을 리뷰해보겠습니다. 작년보다 가볍고 훨씬 편해져서 완성도가 굉장히 높아졌는데 짧게 착용해보면서 느낀 점 top5를 빠르게 전달해 드릴게요. 우선 손바닥에는 기존에도 뛰어나던 URG 2.0 라텍스에 플러스가 붙으면서 업그레이드 되었는데 손바닥의 음영각이 사라지면서 기존보다 한층 더 탱탱한 느낌입니다. 여전히 퍽퍽한 감각은 있지만 아, 이건 잘 잡히겠다라는 신뢰감이 확실히 있네요. 그리고 골키퍼들의 의견이 반영된 건지 인상적인 변화가 있었는데 전형적인 네거티브 컷에서 벗어나 검지와 새끼손가락을 라텍스로 감싸는 새로운 구조를 적용했습니다. 덕분에 라텍스 접촉 면적이 늘어나서 catching 안정감도 기대해 볼 수 있겠네요. 그리고 펀칭 존도 전체적으로 훨씬 심플해졌는데 부드러운 젤 소재가 사용된 것으로 보이고 불필요한 과장 없이 깔끔한 인상입니다. 이번 프레데터 라인업은 최초로 스트랩이 있는 ST 버전과 스트랩이 없는 일반 버전으로 두 가지가 출시되었는데 기존에는 competition 라인에만 적용되던 스트랩이 프로 모델까지 확장된 점은 분명히 긍정적입니다. 다만 새롭게 적용된 밴드 스트랩 소재는 조금 더 사용해보면서 지켜봐야 할 것 같네요. 그리고 장갑의 사이즈는 손길이 19.2cm, 손높이 9cm 기준으로 정사이즈 9호를 착용해봤는데 메쉬와 니트가 퓨전되어서 더 부드러워진 착용감에 너무 타이트하지도 않고 적당한 텐션감으로 잘 맞았습니다. 이번 프레데터는 기존 모델보다 더 좋아지고 디자인까지 업그레이드 되어서 역대급이라는 의견이 많은데 여러분들이 보시기엔 어떤지 댓글로 남겨주세요.